안녕하세요. 단테 종합건설 민경용 대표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얘기 하나 하겠습니다. 브이이 전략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쉽게 말해 쓸데없는데 돈 쓰지 말고 똑똑하게 아끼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 브이이 전략, 공사 다 끝나고 적용하려고 하면 이미 늦습니다. 설계 전에 못하면 그냥 건축비 폭탄 제대로 맞는 겁니다. 오늘 영상 제대로 들으시면 공사비 수천만 원 무조건 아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브이이, 즉 Value Engineering, 가치공학이라고 하는데요. 말은 거창한데 핵심은 간단합니다. 기능은 유지하되 비용은 줄이는 설계, 그게 브이이 전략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의 건축주가 설계는 설계사에게, 시공은 시공사에게 맡겨놓고 정작 비용을 결정짓는 설계 단계에서는 아무 말도 안 한다는 거죠. 설계가 예산입니다. 이 말을 모르면 삼억에 공사할 거 오억에 공사하게 됩니다. 실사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진행한 현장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건축주분 예산이 약 십오억 정도 있었는데 설계사 초안을 보고 제가 딱 한마디 했습니다. 이 구조로 가면 최소 십팔억 정도 나옵니다. 왜냐? 라멘식 철골 구조에서 스팬을 좁게 잡혀 있고 천장도 구 미터, 지붕은 이중 마감, 소방도 과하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구조를 트러스로 전환하고 스팬을 넓게, 지붕은 단일 경사로 변경하였습니다. 샌드위치 패널도 사양에 맞춰 방화 기준을 맞췄습니다. 그랬더니 건축비가 약 삼억가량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요, 기능은 전혀 손해 안 봤습니다. 자, 그러면 왜 설계 전에 브이이를 해야 할까요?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설계가 한번 나오면 수정이 돈입니다. 사실 건축주분들도 싸게 하면 좋지만 저희도 한 번에 싸게 끝나면 너무 좋습니다. 구조 바꾸려면 구조 계산 다시 해야 되고요. 창호 위치 바뀌면 설비도면 다 틀어지죠. 이게 다 변경이고 비용입니다. 결국 예산 추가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설계 전에, 즉 도면 그리기 전에 건축주가 직접 이 건물의 기능과 예산 한도 우선순위를 브이이 관점으로 접근하여야 합니다. 기능은 이만큼, 지붕은 이 방식으로, 창고니까 이 정도 마감이면 충분하다. 이 기준을 설계사한테 먼저 주는 게 진짜 전문가 마인드입니다. 브이이 전략은 막연한 게 아닙니다. 딱 세 가지만 체크해도 건축비가 확 내려갑니다. 첫째, 구조 방식입니다. 철골 라멘 구조 대 트러스 구조, 어느 쪽이 좋을까요? 스팬 길이가 조금만 바뀌어도 기둥수를 줄이고 철강 톤수를 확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마감의 단순화입니다. 이중 마감, 고급 타일, 복잡한 외장재, 공장 창고는 기능만 보세요. 샌드위치 패널에 단일 마감으로 방화 기준만 맞추면 충분합니다. 셋째로 설비의 최소화입니다. 화장실, 전기실, 사무동 위치 등 조정만 해도 배관, 배선 길이가 줄고 설비 비용이 몇백씩 차이가 납니다. 자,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브이이 전략은 시공사가 아니라 건축주가 먼저 시작해야 합니다. 설계가 다 끝난 다음에 아무리 아껴봐야 그건 절감이 아니라 비상처방에 불과합니다. 진짜 똑똑한 건축주라면 설계 전에 반드시 브이 기준을 먼저 세우시길 바랍니다. 이거 하나만 제대로 해도 공장 하나 지을 때 수억은 아낄 수 있습니다. 저희 단테종합건설은 설계부터 시공까지 전 단계에서 브이 전략 중심으로 최적의 예산 설계를 도와드립니다. 여러분, 예산은 기도한다고 지켜지는 게 아닙니다. 예산을 설계하는 사람만이 제대로 된 공장을 지을 수 있습니다. 도면이든 땅이든 고민되시면 지금 바로 저희에게 문의 주셔도 좋습니다. 저희 단테종합건설은 대한민국 어느 곳보다 솔직하고 투명한 견적이라고 확신합니다. 연락 주시면 돈이 새는 곳을 찾아봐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